안녕하세요. 아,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아, 프리미엄 참배 공간 아, 별의 정원 진주추모공원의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영화배우 얄개 이승현입니다. 아, 에, 저희 별의 정원은요, 다른 납골당과는 달라서 고인을 더 안정적이고 어, 아주 편하게 관리하고 유족들의 쾌적한 이용을 위해서 공기 환기 청정 시스템을 곧 도입할 예정입니다. 예, 이제 설치가 조만간에 곧 될 겁니다. 아, 그리고 또한 코로나십구 확산과 아, 관련해서 어, 집단시설, 다중이용시설 이용에 필수 공고사항 및 방역의 일환으로 방문 시 이제 아래와 같이 이제 운영을 합니다. 아, 발열, 감기 이런 분들의 환자의 출입을 어, 절대로 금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방명, 에, 방문 시에는 방명록에 작성을 하시고 마스크 착용을 꼭 필히 하셔야 됩니다. 아, 참배실의 경우에는 어, 동일 구역에 동시에 참배가 금지됩니다. 네, 코로나십구가 어, 종식될 때까지 계속 시행이 될 겁니다. 어, 운영 시간은요, 특별한 사항이 없을 경우에는 매주 월요일을 제외하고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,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며, 어, 매주 월요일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. 그렇게 운영이 되고요. 어, 만약 월요일이 공휴일이 될 경우에는 다음날 운영시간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